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따끔하게 꾸짖어라. 조심, 조심. 걸리지 않게 조심, 조심. 쉿. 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드디어 왔다. 오늘도 걸리지 않고 나왔다.
너 방학 숙제 했어?
<laughs> 아, 야야야야야. 방학이 이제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숙제만 하면서 시간을 다 보낼 순 없지.
치, 너 또 숙제 안 했구나.
<laughs>
그렇다면 너 분명 너희 엄마가 찾으러 오실 텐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한테 숙제한다고 하고 아주 몰래 조심스럽게 나온 거야. <laughs> 아, 또 엄마는 낮잠 주무시고 있어서 절대 모르셔. <laughs>
사뭉치 어딨어? 얼른 나와!
어, 뭉치 엄마다.
아이고, 뭉치 엄마다. 아이고, 야야야야, 너희들 절대 나 봤다고 하면 안 돼. 나 먼저 간다. 아이고, 뭉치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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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너 엄마가 잠든 시간을 틈타서 또 숙제 안 하고 나가서 놀고 있었던 거야? 아이고, 어휴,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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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난 숙제 하겠다고 했는데 어, 애들이 자꾸 나오라고 해서 어쩔 수 없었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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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무리 친구들이 나오라고 해도 그렇지 네가 할 일은 하고 나갔어야지. 너 그동안 미뤄놓은 방학 숙제들 다 어떻게 할 거야?
에이, 하면 되잖아요. 아직 방학도 조금 남았는데 뭐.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이번만 <laughs> 봐주세요.
아유, 알았어. 너 오늘만 봐주는 거야. 또 숙제 뒷전으로 해놓고 나가서 놀면 그냥 엄마가 진짜 혼낼 거다.
예. 아유, 네네, 알겠습니다. 어머머머. 엄마는 좋은 말 놔두고 매일 혼낸대. 난 어른이 되면 절대 아이들을 혼내지 않을 거야. 아, 그런데 언제 저렇게 숙제가 밀린 거야? 저걸 언제 다 해? 아, 참, 내일 투돌이 수영장 간다고 하던데. 난 어떡하지?
야, 두더라. 우리 엄마가 수영장 남자 탈의실까진 들어오지 못하겠지?
모르지. 그러게 나랑 둘이가 너 숙제부터 하라고 몇 번 말했냐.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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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이, 숙제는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파온단 말이지. 난 우선 놀 거야.
에이, 나도 모르겠다. 너가 혼나지 내가 혼나냐? 빨리 옷 갈아입고 나가자.
사람을 찾습니다. 수영장 상내에 계신 분들 중에 사뭉치군은 지금 수영장 안내 사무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야, 너 또 걸렸어. 너희 엄마 정말 대단하시다. 어우.
아우, 몰라. 아, 여기 도대체 어, 또 어떻게 알고 오신 거야? 아유.
으유, 으유, 너 이 녀석 그냥.
아,
그동안 좋은 말로 했더니 정말 안 되겠다. 오늘은 뭉치 너를 내가 가만.
아, 엄마, 잘못했어요. 아, 정말 잘못했어요. 어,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한 번만, 한 번만 믿어주세요.
아우, 시끄러! 오늘은 내 더 이상 그냥 안 넘어가. 너 집에만 들어가 봐. 아주 그냥 내가 그냥.
아, 싫어요.
어?
아, 싫어요. 집에 가기 싫어요. 난 수영장에 안 간다고 했는데 아, 자꾸 투덜이가 꼬셔서.
어머머머머머, 이게 이게 봐. 지금 거짓말까지? 아까 투덜이가 말했어. 숙제하라고 했는데도 계속 쫓아왔다고. 뭉치 너 정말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아, 어떡해. 엄마가 정말 화났어. 난 이제 죽었다.
아이고, 이거 우리 애미랑 뭉치 아니냐?
아, 할머니,
아이고, 어, 아이고, 그래 그래.
살려주세요.
애미야, 우리 뭉치가 무슨 큰 잘못을 했다고 하나밖에 없는 손자를 이렇게 잡냐?
아니 저,
아휴, 네가 화 좀 풀고 자자, 집에 가자.
할머니, 아주 잘 오셨어요. 할머니가 없었다면 오, 상상도 하기 싫어요.
오냐, 아이고 오냐 오냐 우리 강아지.
<laughs>
할미랑 가서 맛난 거 먹자꾸나.
아, 네네네. <laughs> 엄마, 할머니가 맛있는 거 사주신대요. 빨리 오세요. <laughs>
아주 그냥 이 녀석을 그냥 아우 저걸. 뭉치야, 저녁 먹었으면은 티비 그만 보고 방에 가서 숙제해야지.
알았어요. 이것만 보고 들어갈게요.
네가 숙제를 하나도 안 해가면 선생님 뭐라고 하시겠니?
알았어요. 금방 들어갈게요.
애미야, 아유 우리 뭉치가 들어가겠다고 하잖니.
응.
애를 너무 보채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주렴.
아이 저기
맞아 맞아. 우와, 우리 할머니 최고! 할머니, 음, 집에 가지 말고 우리 집에 계속 있어요. 난 할머니가 제일 좋아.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우리 강아지.
할머니만 있으면 엄마는 날 절대 혼낼 수 없다고. <laughs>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네. <laughs>
누리야, 여기니?
네, 아까 뭉치랑 투덜이가 여기 게임방에 새로운 게임이 들어왔다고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분명 여기에 올 것처럼 말했는데.
사뭉치!
엄마, 여긴 어떻게? 누리, 너 정말?
난 아줌마가 물어보는데 거짓말할 수 없었어.
할머니한테 방학 숙제 준비물 산다고 돈 달라고 해서 이렇게 게임방에 와?
아, 아니, 아, 게임 안 하고 구경만 하고 있었어요. 아, 아 맞다. 할머니한테 준비물 사고 남은 거스름돈 빨리 드려야 하는데. 아, 엄마, 우선 집에 가요. <laughs> 아,
사, 사뭉치! 아이고, 아이고 그냥 저 녀석이 자꾸 할머니 등에만 숨으려고 하고 아우, 아우 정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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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애미 왔냐? 내가 뭉치한테 준비물 사고 남은 돈으로 게임도 좀 하고 오라고 했다.
아유, 어머니, 뭉치가 자꾸 그냥 제가 혼내려고만 하면요, 이게 어머니,
애미야, 아직 어린데 그렇게 공부랑 숙제만 하라고 강요할 필요 없어. 애들이면 뛰어다니고 친구들이랑 게임도 하고 그러는 게지.
저기 어머니, 그, 그게 아니고요.
애미야, 귀한 내 손자 너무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아, 여보, 무슨 일 있어요?
아우, 이제 방학도 얼마 남지 않아서 숙제를 끝내야 되는데. 아, 뭉치 이 녀석이 이게 숙제는 안 하고 그냥
아유, 그렇게 말을 안 들으면 한번 따끔하게 혼을 내요.
그러려고 했죠. 아, 근데 잔꾀가 많은 뭉치가 할머니 뒤에 숨으면 그냥 내가 크게 화내거나 혼을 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더라고, 이 녀석이.
에이, 이런, 안 되겠네.
아유, 정말.
내가 가서 혼을 내야겠어.
아유, 아유, 아니에요. 어머님도 집에 오랜만에 오셨는데 큰 소리 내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할 만한 방법을 기도하면서 찾아봐야겠어요.
음.
어머니, <laughs> 저 뭉치야, 우리가 아침 식사하기 전에 먼저 영의 양식부터 함께 먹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 그래 맞다. 밥보다는 말씀으로 살아야지. <laughs>
그죠, 어머님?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같은 말씀을 묵상하면 좋겠어요.
음, 그러자꾸나. 우리 손자도 같이 오자.
오, 좋아요.
하나님의 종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은 같은 믿음을 가진 나의 진정한 아들 디도에게.
사도 바울은 지중해 크레타 섬에서 목회하던 디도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곳에는 복종하지 않고 터무니없는 말을 하며 남을 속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할례받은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그거 다 뻥이야. 할례를 받아야 돼. 안 그러면 다 꽝이야.
에, 그런가? 아유, 그럼 나도 예수 믿길 그만두고 할례를 받아야 하나?
또 어떤 이들은 부당한 이익을 챙기려고 가르쳐서는 안 되는 것을 가르치며 성도들의 가정을 뒤집어 놓습니다.
다 내게로 오시오. 헌금을 많이 가져오면 더 큰 복이 있을 것이오. 다 내게로 오시오.
벌써, 벌써, 벌써. 우리 엄마가 저기 거짓 선지자에게 빠졌어요. 이단에 빠져서 집을 나가버렸어요. <laughs>
또 크레타 사람 중에 거짓말하고
나 절대 훔치지 않았어. 이거 또 쉬어? 이거.
당신이 훔치는 것을 본 사람이 있어?
아, 나 억울하다니까. 나 절대 아니야. 에이? 어떻게 알았지?
게으름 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아, 일하기 싫다. 아, 누가 또 밥 안 먹여주나? 아, 귀찮아.
그러므로 디도 그대는 이렇게 잘못을 하는 사람들을 따끔하게 꾸짖어야 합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 잘못한 것은 아주 따끔하게 꾸짖어야 해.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그거 다 뻥이야. 할례를 받아야.
정신 차리시오.
응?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오. 거짓말하지 말고 선한 일에 힘쓰시오.
음, 크레타 섬 사람들은 거짓말로 남을 속이고 자신의 욕심만 챙기고 하나님 말씀을 잊고 있었어. 계속 놔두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로 더 멀리 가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에 바울은 정신 차릴 수 있도록 따끔하게 야단치라고 한 거야.
뭉치야, 할미가 보기에는 미워서 야단을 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잘못을 깨닫고 다시 하나님 사랑과 믿음을 갖게 되기 원해서 디도에게 야단을 치라고 한 거겠구나.
맞아요. 아휴, 근데 어머님, 요즘 뭉치가 계속 어머님 뒤에 숨어서 야단 맞지 않으려고 거짓말하고, 어? 자기 숙제는 뒤로 미루고 게으름만 피워요. 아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애미야, 뭘 걱정하냐? 성경에 나온 대로 따끔하게 야단을 쳐야지. 아이고, 내가 그동안 이 말씀을 잊고 있었구나. 아이고, 미안하다, 애미야.
사뭉치, 너, 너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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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할머니!
이리 와.
아, 아, 오빠 잘못했어요. 그동안 숙제 안 한 것도 할머니 믿고 거짓말한 것도 다 잘못했어요.
그래. <clears throat> 저 오늘은 손바닥이었지만 다음에도 같은 행동하면 그냥 더 따끔하게 혼내줄 거다.
네, 네, 안 그럴게요.
자, 그리고 뭉치야, 하나님도 우리가 나쁜 길로 가려고 할 때 혼내시거든. 엄마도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널 사랑하기 때문에 혼낸 거야.
아까 말씀 보고 알았어요. 사랑의 야단도 꼭 필요하다는 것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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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들 이제서 엄마 마음 알아주네. 아유,
<laughs> 오늘부터 열심히 숙제할게요.
좋았어. 아유, 우리 아들. 아유, 아팠지?
<laughs> 호해주세요.
응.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